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 유다 이스카리옷이라는 자가 수석 사제들에게 가서 내가 그분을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나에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은 은돈 30잎을 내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님을 넘길 적당한 기회를 노렸다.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도성 안으로 아무개를 찾아가 선생님께서 나의 때가 가까웠으니 내가 너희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파스카 축제를 지내겠다 하십니다 하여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파스카 음식을 차렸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 12 제자와 함께 식탁에 앉으셨다. 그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근심하며 저마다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기 시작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와 함께 대접에 손을 넣어 빵을 적시는 자, 그 자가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사람의 아들은 자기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사람의 아들을 팔아넘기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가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가 그렇게 말하였다 하고 대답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하느님은 얼마입니까? 라는 말이 오늘 유다를 보고 떠올랐습니다. 유다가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길에 함께하지 않은 이유를 찾으면서 한 가지 사실이 분명해집니다. 유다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고, 그는 예수님과 함께하면서도 메시아에 대한 자신의 선입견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는 하느님을, 자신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하느님을 은돈 30잎이라는 그 돈에 가치를 매기고 팔아넘깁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일들은 오늘날 사회에서 유다보다 우리에게 더 빈번히 일어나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값어치를 매기며 끊임없이 하느님을 재단하고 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하느님을 바라보며 실망하고 그분을 떠나갑니다. 우리에게 있어, 나에게 있어 하느님은 얼마입니까? 이 질문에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느님을 내 삶의 중심에 모셔두고 그분을 내 삶의 가장 먼저, 가장 첫 번째 자리에 두는 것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내 우선순위에서 하느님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 이상으로 넘어가기 시작한다면 우리 마음속에는 아니라고 해도 그분의 값어치를 이미 매기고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해 안 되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리저리 치워놓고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유다처럼 하느님을 은돈 30잎 혹은 얼마에 한정 지어놓고 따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함에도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유다에게 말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친구여 하고 말씀을 건네십니다. 그분은 실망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고 우리에게 자비로 다가오십니다. 친구야 라고 부르는 것은 결코 그 상황에서 저라면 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 우리 중에 나를 정말로 크게 배신한 그 사람에게 온화한 목소리로 친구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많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자비롭고 또 사랑 넘치는 그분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크게 되돌아보아야 할 때가 왔습니다. 성주간 다른 무엇보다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나 자신의 부족함을 깊이 통회하는 시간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또다시 찾아온 이 부활에 또다시 새롭게 나의 신앙을 돌아보고 또다시 새롭게 나아갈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수없이 예수님과 신앙 그리고 나의 소소한 바람, 썩어 없어질 가치들을 저울질하면서 분명 한 해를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 시간들을 다시금 돌아보며 그분의 자비 안으로 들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배신 속에서도 그분께서는 언제나 팔을 벌려 기다리고 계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며 거룩한 성주간 기쁘게 동참하도록 합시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